조금 더 명확하게 말하면 좀 대학생이라는 젊은 시각이고 좀 새로운 시선에서 알파를 실험이라는 주제로 좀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봤으면 좋겠다. 조금 더 알파를 대중들에게 친근하게 전달하고 싶다. 그 수단이 실험이었으면 좋겠다 정도의 의도였습니다. 지알씨 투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현재를 의미를 하고 있고 전체 부문에 현재 송보 영상이 송출되는 곳이라서.
재민 씨 어떠셨죠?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알파 스펙트로 팀입니다. 발표 많이 기대해 주세요.
떨려요.
발표 순서 추첨하고 잠깐 쉬셨다가
저희 팀은 발표를 위해서 넥타이를 맞췄습니다.
아, 확실히 오일뱅크 이 환경 친화적.
진짜 여기 너무 오고 싶다 진짜.
정민아, 기회가 왔어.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어? 그렇게 좋아하는 석유 관련해서 발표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한번 공 열어주시고 팀 이름이랑 순서 한 번씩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팀 퓨얼은 첫 번째로 발표합니다.
네, 그다음
코사프에서 나온 와이낫 팀이고요. 세 번째 순서 뽑았습니다.
저희는 알파 스펙트로 팀이고 이 번 뽑았습니다.
저희는 오일업 팀이고 사 번 뽑았습니다.
발표자님 혹시 떨리시나요?
네. 저는 뭐 발표할 때 떨리네요.
이런
네, 촬영하니까 더 떨리죠.
네, 정말 많이 떨려요. 네.
그럼 지금부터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랩 경쟁 피티를 시작하겠습니다.
Science you can see.
Result you can trust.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퓨리입니다. 과반수 이상의 사람들은 저희 제품이 충분히 효능이 있다라고 믿고 계신 겁니다. 첫 번째 실험입니다. 세정 효과 및 진동 안정화 검증 실험입니다. 어떤 실험이냐? 진동 어플리케이션을 추가적으로 보닛이나 혹은 스탠드에 설치를 해서 추가적인 진동 안정성 이런 것도 추가적으로 검증을 진행할 것입니다. 연료 첨가제가 포함된 연료는 윤활막을 잘 유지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잔유물 실험인데, 잔류물은 저희가 직접 보는 건데 그걸 저희는 드립 커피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뭐 다른 실험들도 다 마찬가지로 대중에게 이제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저희 대학생들끼리 모여서 다양한 릴스 영상을 제작하고 포맷별 평균 조회수 분석에서도 아시다시피 실운전자를 초대. 감사합니다.
그 이게 차량의 상태가 좌지우지할 경우가 많아요. 어떨 때는 반복성이거든요. 결국엔 반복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동일 차량으로 연료 첨가제 전후를 비교할 생각이고요. 그러면은 엔진 상태나 뭐 차량의 노후화 정도 그리고 주행 거리는 충분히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반복 재현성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담당 연구원분이 질문해 주셨을 때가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그래도 이제 학교에서 세미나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그래도 반절 정도는 익숙함을 가지고 잘 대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 차를 오래오래 깨끗하게. 저희는 엑스티 알파의 우수한 성능을 실험을 통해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저희 실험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비교를 통해 직관적으로 전달했고 시각화를 통해 이해하기 쉽게 했습니다. 엑스티 알파는 물리적 조건이 가해질 시 세정 효과를 낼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를 확인하고자 다음과 같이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미네랄 오일, 카본 블랙, 숯가루를 적절히 배합하여 슬러지를 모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사한 슬러지를 유리막대에 동일한 위치에 동일량 도포했습니다. 실제 저희가 엑스티 알파를 구매하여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엑스티 알파가 첨가된 쪽에서 슬러지 모사물이 잘 분산되었습니다.
이렇게 설계한 저희 실험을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저희가 선택한 콘텐츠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에프원 레이스입니다. 엔진 내부를 에프원 레이스 경기장으로 묘사하고 엑스티어 알파는 피트 크루로 묘사합니다.
저희의 비용과 시간관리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실험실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재료들로 실험을 구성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환경을 조성을 하셨지만 만약 엔진 내부의 고온 고압 환경을 어떻게 조성하실 계획이신지.
우선 엔진 속 고온 고압 환경은 저희가 현재 실험은 오십 도로 설정을 했습니다. 다만 그렇게 설정을 한 이유는 혹시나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오십 도로만 올렸던 것이고,
세정력 실험 지금 설계해 주셨잖아요. 엔진오일이랑 연료 첨가제는 섞이면 안 되거든요. 물리적으로는 사실은. 그런 설계를 하신 게 이유가 있으실 거잖아요.
아, 우선 미네랄 오일은 어, 저희가 이제 그 그냥 일반 그 연료 있잖아요. 휘발유 같은 것처럼 그런 이제 베이스로 사용을 했고, 실제로 이제 연료 첨가제와
이제 미네랄 오일을 쓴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이제 휘발유랑 휘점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저희도 이제 알고 있었던 사실인데 인지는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이 이제 들어왔을 때 어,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아, 이 부분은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지? 라고 그런 날카로운 질문에 조금 많이 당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는 어, 실험에 대해서 어떻게 깊이 있게 실험을 하고 어떻게 변수를 통제하고 이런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대학생의 시각에서 그 젊은 패기를 보여줄 수 있는 선 안에서 얼마나 재미있게 마케팅을 할 수 있느냐에 집중을 했습니다. 근데 첫 번째로 저희에게 생긴 벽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거짓 없이 육십 명 중에서 여덟 명을 제외한 모두가 처음 듣는다는 대답을 해줬습니다. 일단 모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실험과 컨셉, 엄마 미안해입니다. 첫 번째는 오비디 스캐너에서 캔 패킷 메시지를 분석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가장 편하고 쉽게 카메라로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엄마에게 보약은 못 사줄지언정 엑스티어 알파는 사줄 수 있다는 컨셉으로 엄마 차를 뺏어가지고 엄마 차에 이렇게 오비디 포트를 꽂아서 시험하는 컨셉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깊이 설계를 하려고 하더라도 가장 눈으로 보는 것이 가장 직관적이고 쉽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자료를 봐도 그렇지만 가장 주요한 엑스티어 알파의 키포인트 딱 하나, 엠브이피 기능 하나는 엔진에 쌓여있는 카본때 세정 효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자율주행이다, 에스디브이다 해가지고 많은 차들이 전기차, 전동화 시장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역시 저희는 내연기관을 사랑합니다. 어, 디젤과 가솔린, 이 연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와 저희 대학생들의 뜨거운 이런 열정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실험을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 아까 그 오비디 스캐너 패킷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저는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에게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제 자동차가 없고 그리고 저런 걸 잘 모르는 분들도 분명히 이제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그분들에게는 사실 저런 이제 요소들이 수치가 좀 좋아졌다고 해도 직관적으로 와닿, 안 와닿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단점을 보완하고자 도입한 게 카메라 실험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상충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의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 지원이 됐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뭔가 저희끼리 어, 다양한 변수들을 설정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가장 어려웠던 난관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팀 오일업의 팀장 국립부경대학교 손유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피티를 구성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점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들을 통해서 유튜브로 송출된다는 점입니다. 그 점을 가장 크게 생각해서 바로 알아들을 수 있게 쉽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저희는 엑스티 알파의 주요 효과를 세 가지로 꼽았습니다. 저희는 이 중 인젝터 세정 효과와 수분 제거 효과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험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구성을 하는 것은 이제 대조군과 실험군의 세팅입니다.
저희는 일반 휘발유를 넣은 승용차를 대조군으로 잡았고, 실험군으로 엑스티어 알파를 이제 넣어준 일반 휘발유를 넣은 승용차를 실험군으로 잡았습니다. 다음은 엔엠알 분석법입니다. 핵 자기 공명 분석법인데, 어려운 것은 차차하고 쉽게 설명하면 전자기파, 자기장을 활용해서 물질의 정보에 대해서 확인해내는 그런 분석법입니다. 그리고 여기부터가 공을 좀 많이 들인 부분입니다. 엑스티어 알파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것인가? 첫 번째입니다. 국내 최초 대기업 라이브쇼, 라이브 실험쇼 오뱅알 라이브를 제안합니다. 여러분들 오뱅알이라는 단어 아시나요? 오늘 방송 알찼다 라는 뜻인데, 오일뱅크 알리기 라이브. 저희는 실험을 진행할 때 라이브로서 진행을 해서 굉장한 흥미와 참여 유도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엑스티어 알파메일 챌린지입니다. 얼마나 빨리 내가 이 연료 첨가제를 넣을 수 있는가를 통해서 엑스티어 알파를 노출시키고 그리고 참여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챌린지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의 엑스티어 알파가 저희는 시장에서 일 위가 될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하실 분 계실까요?
그 라이브를 진행할 때 사실 기기 분석을 돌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대중들이 그거를 재밌게 볼 수 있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거 이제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일반인들이 딱 봤을 때 집중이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으면 저희 중에 한 명이 이제 그냥 일반인처럼 나타나가지고 아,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딴지를 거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롱폼도 저희가 생각을 해봤었는데 오늘 이제 발표 시간이 짧아서
중간에 갑자기 상황극을 혼자서 하시더라고요. 오 점 만점 상황극에 대한 점수를 손가락으로 한번 표현해 주신다면? 하나, 둘, 셋.
아, 뭐야, 네? 빵점?
아니 아니 십 점, 십 점.
또 발표를 들으신 임직원분께서 간단하게 총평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혹시 한 말씀 해주실 분이 계실까요?
저는 현대오일뱅크에서 윤활유 사업본부를 맡고 있는 정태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우리 미디어워크팀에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한테도 되게 그 도전이 되는 내용들을 많이 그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희한테도 도움이 됐고, 오늘 그 배운 말로 어, 오피알 오늘 피티 알찼다. <laughs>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를 끝으로 오늘 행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대생으로 구성됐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저희한테는 다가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특별한 실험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일반인이 촬영을 할, 하는 게 되게 흔치 않은 기회인데 이런 식으로 공모전으로서 이제 유튜브 콘텐츠 촬영을 해서 일단 너무 재밌었고,
사실 대학생 입장에서는 실험을 설계할 경험이 사실 없거든요. 뭐 정해진 프로토콜 따라서 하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고민하는 과정이 좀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뭔가 나 예전에 궁금했던 점이라던가 이런 걸 내가 직접 설계하고 검증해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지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